한명회 출생 사망 천사백십오에서 천사백팔십칠. 한명회는 조선전기 계유정난의 설계자로서 성공에 결정적인 기여를 하였다. 한명회는 또한 두 딸을 예종과 성종에 들이면서 왕의 장인으로서 지략으로 당대 권력의 정점에 위치하였다. 그는 만년에 한강변에 압구정을 지었다. 한명회는 과연 말년을 갈매기와 함께 보내려고 했을까? 일칠사동이로 태어나 권력의 최정상에 우뚝 서다. 당시 훈구 세력의 대표적 인물이었던 한명회가 천사백팔십칠 년 사망한 직후 그에 대해 사관들의 기록한 졸기 일부를 옮기면 다음과 같다. 권세가 매우 성하여 따르며 아부하는 자가 많았고 손님들이 문에 가득하였으나 접대하기를 게을리하지 아니하여 한때의 재상들이 그 문에서 많이 나왔으며 조정관원으로서 체직을 잡는 자까지 있었다. 성격이 번잡한 것을 좋아하고 과시하기를 기뻐하며 재물을 탐하고 색을 즐겨서 토지와 금은보화 등 뇌물이 잇따랐고 집을 널리 점유하고 어여쁜 첩들을 많이 두어 그 호사스럽고 부유함이 한때에 떨쳤다. 과연 그의 부와 권력을 짐작케 하는 대목이다. 그도 그럴 것이 한명회는 사번의 공신에 책록되었고 더하여 우의정을 비롯해 영의정까지 당대 최고의 관직을 역임하였으며 세조와는 사돈간이면서 예종과 성종의 장인이었으니 그 위세는 충분히 짐작된다. 한명회는 잉태된 지 일곱 달 만에 태어나 어려서는 사지가 완전치 못했는데 차츰 장성하면서 체구가 보통 사람의 갑절이나 커지고 또 지모가 남달리 뛰어났다. 젊었을 때에 절에서 글을 읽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에 산골짜기를 가는데 범이 그를 호위하고 갔다. 공이 이르기를 멀리까지 와서 보내주니 좋게 후일을 알 수 있네. 하였더니 범이 마치 머리를 숙이고 꿇어 엎드리는 듯이 하더니 날이 밝을 무렵에야 갔다. 또 한 번은 그가 영통사란 절에 들러 머무른 일이 있었다. 그때 늙은 중 한 사람이 그의 상을 훑어보고 조용히 말하기를 당신의 머리 위에는 혁혁한 기운이 있어서 뒤에 반드시 귀하게 되겠소. 그리고 명년에는 직위를 얻게 될 거요. 하였다. 이 말을 들은 한명회는 크게 기뻐하고는 바로 발걸음을 서울로 옮기게 되었다. 그것은 수양대군이 거사를 준비하면서 책사와 장정들을 구하고 있다는 소식을 얻어들었기 때문으로 이미 수양대군 측에 들어가 있던 친구인 교람을 찾아갔다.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한명회는 개성의 경덕궁직을 지내던 한미한 관원이었다. 이때 한명회와 관련되어 이른바 송도계원이라는 용어가 만들어졌다. 그가 개성의 경덕궁직으로 있을 때 명절을 맞이하여 개성에 있던 관원들이 만월대에서 잔치를 벌였다. 모두 술이 흥건히 취한 가운데 참석했던 사람을 중심으로 계를 조직하여 우정을 돈독히 하자고 결정되었다. 그런데 이때 한명회도 참여하기를 원했으나 그 자리에서 멸시와 비웃음을 받고 말았다. 그러나 바로 이듬해 그가 수양대군을 도와 계유정난을 성공시켜 원훈이 되자 당시 계원들이 비로소 부끄럽고 한스럽게 여겼다고 한다. 그래서 세속에서 세력을 끼고 남을 멸시하는 자를 사람들이 송도계원이라 지목하였다고 한다. 사람 팔자 시간 문제라고 했던가. 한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우리네 인간사의 얄팍함을 야유하는 것 같다. 그렇다고 권력이나 자본에 아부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다. 이 수양대군과의 운명적 만남, 문종의 뒤를 이어 열두 살의 나이에 단종이 왕위에 올랐다. 이즘 왕의 숙부 수양대군은 약해진 왕권을 회복한다는 명분 하에 비밀리에 거사를 모의하였다. 수양대군은 전국에서 책략가와 한량들을 몰래 모았는데 그 가운데 자원에서 수양대군에게 접근한 인물 가운데 한 명이 한명회였다. 지금 임금은 어린데 범 같은 대군들이 도사리고 있어 백성들의 소문이 자뭇 어지러운 이때에 큰일을 꾀하시는 분들이 어찌 이리 한가하시오. 들으니 수양대군은 위대하시고 매우 용맹스럽다기에 내 뜻한 바 있어 찾아왔거니와 우리 함께 그를 추대하고 대사를 도모하여 명성을 떨쳐보지 않으시렵니까. 한명회가 친구 교람에게 한 말로 이를 계기로 교람의 추천을 받아 한명회는 수양대군을 대면하게 되었다. 수양대군은 여러모로 한명회를 시험하고는 한명회를 가리켜 그대야말로 나의 자방이로다라고 후대하였다. 자방이란 중국 한나라 때의 책사 장량을 말하는 것이다. 이로부터 수양대군 측의 모든 계책은 한명회로부터 나왔다. 한 번은 수양대군 측에 쓸만한 무사들이 없음을 보고는 수양대군에게 비밀리 말하여 무사들과 결탁하기를 요청하였다. 이에 수양대군이 그 방법을 묻자 한명회는 이것은 가장 쉽습니다. 활쏘기 연습이란 명분으로 술과 안주를 많이 장만해서 매일 모화관과 훈련원으로 나가 활쏘기를 하고 나서 무사들을 먹이면 다 사귀실 수 있습니다.
하였다. 이처럼 한명회는 수양대군 측의 일 등 모사였다. 사미시해의 난으로 정치적 시련을 겪어 계유정난으로 정권을 장악한 수양대군 측 세력들은 이후 단종을 왕위에서 밀어내고 대신 수양대군을 왕위에 올렸다. 그가 바로 세조이다. 이런 일련의 과정에 한명회가 중심이 되었으며 그는 세조 즉위 후에도 정권을 위협하는 세력들을 제압하기도 하였다. 그 대표적인 것이 천사백오십육 년에 발생한 이른바 사육신 사건이다. 한명회의 끊임없는 감시의 결과 사건이 드러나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단종 추종 세력은 거의 약화되었다. 이러는 와중에 한명회는 계유정난이 공으로 정난공신에, 사육신 사건 처리 뒤에는 좌익공신에 책록되었고 이어 천사백육십팔 년에 발생한 남이의 옥사 처리 뒤에는 익대공신에, 그리고 성종 즉위 후에는 절의공신에 책록되는 등 채 이십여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사번의 공신에 책록되었다. 그것도 모두 일 등 공신이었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자신과 절친한 친구이면서 혼맥으로 연결된 교람이나 신숙주 등 역시 함께 공신에 책록되었으니 그야말로 무소불위의 권력자였음이 분명하다. 우리는 역사상 이들을 중심으로 형성된 일군의 세력을 흥부 세력이라고 부르고 있다. 물론 그의 생애가 반드시 순탄한 것만은 아니었다. 천사백육십칠 년 이시해의 난이 발생하였는데 이때 신숙주와 함께 투옥되었다가 석방되는 일이 있었다. 한명회 정치 인생의 최대 위기를 맞이한 것이었다. 회령절제사 이시해가 반역을 모의하면서 신숙주 한명회 등과 글로서 통했다는 자백이 나온 것이다. 이때 한명회는 반역자와 연루설이 제기되었기에 원하지는 않았겠지만 사직서를 제출했다. 자신의 결백을 입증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겠고 다른 한편으로는 국왕 세조가 감당해야 할 정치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측면도 있었다. 세조는 한명회의 요청을 받아들여 그를 삭탈관직시켰다가 곧 정계에 복귀시켰다. 양자의 윈윈 전략이 아닐까? 내갈매기와 남은 여생을 보내고자 지은 압구정, 정치에서 물러나는 계기가 되어 최고의 권력을 구가하던 한명회는 천사백칠십육 년 남은 여생을 유유자적하기 위해 한강가에 압구정이란 정자를 지었다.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화근이 되어 그의 화려했던 정치적 인생의 종지부를 찍게 될 줄은 그 당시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다. 한명회 소유의 정자였던 압구정이라는 명칭은 한명회가 중국 문객 예겸에게 부탁해서 받은 것이었다. 한명회가 중국의 사신으로 가서 예겸과 마주 앉아 시로서 서로 응대하던 차에 한명회가 예겸에게 이름을 지어달라고 한 것이다. 이에 예겸은 압구라고 이름하고 또 길을 지어주었던 것이었다. 압구정이 완성되는 날 성종은 이를 기려 압구정시를 직접 지어 내리기도 하였다. 그런데 이것은 당시 젊은 관료들의 반발로 철거되었다. 그런데 워낙 풍광이 좋은 터라 그 소식이 중국까지 알려졌다. 그리하여 중국에서 사신이 오게 되면 반드시 거치는 코스가 되었다. 천사백팔십일 년 이때도 역시 중국 사신이 와서 압구정을 관람하기를 청하였다. 그러자 한명회는 좁다는 이유를 들어 사신의 방문을 거절하였으나 계속되는 사신의 요구에 어쩔 수 없이 방문을 허가하였다. 문제는 이때부터 비롯되었다. 한명회가 자신의 정자가 좁아서 중국 사신이 방문하여도 잔치를 열 수 없다는 구실로 국왕이 사용하는 차이를 청하였던 것이다. 신이 정자는 본래 좁으므로 지금 더운 때를 당하여 잔치를 차리기 어려우니 담당 관서를 시켜 정자 곁에 평평한 곳에 큰 장막을 치게 하소서. 그러나 성종은 이를 허가하지 않고 매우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며 경이 이미 중국 사신에게 정자가 좁다고 말하였는데 이제 다시 무엇을 혐의하는가? 좁다고 여긴다면 제천정에서 잔치를 차려야 할 것이다라 하였다. 그러나 한명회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보천만을 청하였다. 그러자 성종은 다시 제천정에서 잔치를 치르도록 하고 이를 불허하였다. 그러자 한명회도 여기서 굴하지 않고 심지어는 자기 아내가 아파서 잔치에 나갈 수 없다는 핑계를 대며 자신의 의사를 관철하려고 하였다. 이에 대단히 진노한 성종은 승정원에 다음과 같이 지시하였다. 우리나라 제천정의 풍경은 중국 사람이 예전부터 알고 희우정은 세종께서 큰 가뭄 때 이 정자에 우연히 거둥하였다가 마침 신령스러운 비를 만났으므로 이름을 내리고 기문을 지었으니 이 두 정자는 헐어버릴 수 없으나 그 나머지 새로 꾸민 정자는 일체 헐어 없애어 뒷날의 폐단을 막으라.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후 승지나 대간의 비난이 한명회에게로 쏟아졌다. 이때마다 성종은 한명회의 잘못을 꾸짖는 선에서 이를 매듭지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 반발이 계속되자 결국 성종도 한명회의 국문을 지시할 수밖에 없었다. 벼슬을 떠나 갈매기를 법삼아 여생을 마무리 짓겠다는 의지로 지은 정자가 그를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게 한 것이다.